PC 베란다 신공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창문 신공을 뛰어넘는 고 퀄리티 오독 시츄에이션이라고 불리우기도 한다. 본인은 이미 과거 이것을 직접 실행에 옮겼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런 뻘짓을 하는가? 그 이유는 간단하다. 첫째, 완벽한 무소음 PC를 꾸밀 수 있다. 시끄러운 PC 소음에서 완전 해방되는 것이다. 둘째, 한겨울에도 아주 착한 PC 온도를 경험할 수 있다. 그래서 이번 묻지마 실험실에선 옛 기억을 되살려 겨울철 베란다 신공으로 컴퓨터를 사용할 때 PC 소음과 CPU 온도를 측정해보려 한다. 묻지마 실험실 최초 방구석 all location. 먼저 내부 테스트를 진행한 방의 크기는 보시는 대로다. 창 너머 PC를 베란다에 두고 사용하기 최적의 장소다. 그렇다면 PC를 들고 한번 나가보자. 헉. 근데 이럴 경우 결정적으로 단점이 하나 있는데 배선 때문에 창문을 완벽히 닫을 수 없다. 허허, 나 참. 예전엔 테이프를 붙였었는데 그리하여 일부 진정한 용자는 배선을 위해 벽을 뚫어버린다. 테스트에 사용된 PC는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현역으로서 아직 쓸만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진행해보겠다. 이건 뭐 소음 측정기를 대고 말고 할 것도 없다. 말이 필요 없다. 조용한 밤에도 완벽한 무소음을 구현할 수 있다. 이건 정말 느껴본 사람만이 알 것이다. 뭐 수냉도 있겠지만 이번 시간에는 패스하겠다. 먼저 방 안의 온도는 25도에서 26도 사이다. 그렇다면 CPU 온도를 살펴볼까? CPU 온도를 측정해주는 프로그램상으로 아이들 시는 30도에서 40도 정도 사이, 풀 로드 시에는 4개의 코어 모두 60도가 넘었다. 아무래도 정품 쿨러에 켄트필드 CPU라 온도가 다소 높은 것 같다. 된장. 그렇다면 베란다 신공은 어떨까? 가장 중요한 베란다 온도는 6도 정도였다. 방안보다 20도 정도 떨어졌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 날씨가 너무 추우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절대 주의해야 한다. 떨리는 마음으로 전원을 켰다.
약 30분이 지나고 아이들 시 온도는 대략 10도에서 20도 사이였다. 방 안에 있을 때보다 무려 20도 이상 온도가 떨어졌다. 덜덜덜. 풀 로드는 과연? 우선 40도대를 기록했는데 방 안에 있을 때와 비교해보면 oh Jesus. Full load 시에도 20도 가까이 온도가 떨어졌다. 만약 쿨러 성능이 좋았다면 온도는 더 떨어질 것이다. 근데 문득 무언가 내 머리를 스쳐갔다. 쿨러를 한번 떼보면 어떨까? 안 돼. 위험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만 이미 몸은 쿨러를 떼고 있었다. 해가 지자 베란다 온도는 좀 더 내려갔다. CPU 표면 온도는 대략 5도. 후덜거리는 마음을 뒤로한 채 전원을 켰다. 잽싸게 방으로 들어왔는데 언제 꺼질지 모르는 상황이다. 익스플로러를 실행하는 데까지는 성공. 근데 잠시 후 꺼졌다. 참고로 스튜디오에서 테스트했을 때는 실내 온도가 21도 정도였는데 약 57초 후 전원이 차단됐다. 꺼질 당시 CPU 표면 온도는 실내가 40도, 베란다가 30도 정도 됐다. 뭔가 아쉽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쿨러에서 팬만 제거하면 어찌 될까? 동영상을 보자 온도가 제법 올라갔다. 게임을 돌리니 대략 70도. 어머나, 이거 큰일이다. 에라, 이번엔 풀 로드다. 이럴 수가, 100도다, 100도. 이런 수치는 20년 컴퓨터 생활에서 처음 보는 온도다. 소심한 나머지 나는 그만 컴퓨터를 끄기로 했다. 나는 오늘 실험에서 도대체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것일까? 베란다 신공, 저는 2년 동안 사용해봤는데요. 딱히 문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장소에 따라 제약도 많고 시스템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 섣불리 따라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도 해보고 싶으시다고요? 저는 절대 책임지지 않겠습니다. 근데 오버클럭은 왜 안 해본 거야 하고 물으신다면 흑, 저 삐칠 거예요. 여러분의 기똥차고 참신하고 황당한 실험실 소재를 공모합니다. 댓글 go go!